오늘 본문은 성도들이 흔쾌히 아멘 하기에는 약간 불, 부담스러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이라는 내용에서부터 일단 뭔가 내가 손해보고 내가 참고 내가 낮아져 고생해야 한다라는 그런 부담부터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올해 우리 교회가 이 말씀대로만 되고 이 말씀대로만 우리가 산다면 정말 많은 열매와 부흥과 또 축복을 경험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이 많은 열매 맺는 한 알의 밀이 되셨습니다. 먼저 우리는 예수님께서 많은 열매 맺는 한 알의 밀이 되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십사 절 상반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실로를 두 번이나 강조하시며 이 길 외에는 열매 맺는 다른 방법이 없다라고 말하십니다. 이것은 죄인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당하실 그 십자가의 죽으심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한 알의 밀이 되신 그 예수님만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 확신교회는 영혼의 열매 맺도록 희생하신 그 예수님을 잘 가르치고 전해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이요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확신교회와 성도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주인이 되시도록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복음, 이 진리를 가르치고 믿고 지켜 많은 열매 맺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내가 먼저 한 알의 밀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 이렇게 예수님께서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 떨어져 죽으신 것은 우리도 한 알의 밀이 되도록 하기 위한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많은 열매 맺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도 먼저 내가 생명이 있는 한 알의 밀인지부터 확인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영혼의 열매는 차치하고 나 자신부터가 영원한 죽음이냐 영원한 생명이냐가 갈리기 때문입니다. 이 영원한 생명은 많은 열매 맺도록 희생당하신 한 알의 밀이 되신 예수님을 전적으로 영접하고 믿고 주인 삼은 사람에게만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절대 생명으로 여기고 예수님을 목숨 다해 믿고 따르고 동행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걸림이 되는 어떤 것도 내버릴 각오를 하고 예수님이 아니고는 내 인생 아무 의미가 없고 예수님을 위해서는 무엇이라도 할 수 있는 바로 그 믿음이 있어야 정말 생명 있는 한 알의 밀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내가 많은 열매 맺는 한 알의 밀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생명 있는 한 알의 밀이 될 때에 드디어 내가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그 열매를 맺기 위해 오늘 이십사 절 하반절에 말합니다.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렇습니다. 생명 있는 밀 한 알이 땅에 떨어져 죽을 때에 상상할 수 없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아무리 생명이 있는 밀알이라도 그냥 그대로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드시 땅에 떨어져 죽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내가 죽어야 한다는 것은 죄에서 구속받아 죄에서 자유를 얻은 나 자신이 날마다 죄와 싸우고, 즉 변화를 말하고, 하나님 자녀답게 거룩함 가운데 살아가고, 이것은 예배를 통해 이루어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삶의 궁극적 목적이며, 즉 목적이 생기고, 생명을 얻은 내가 교회의 또 다른 지체를 도우며 이 섬김이고, 불신 영혼들에게 삶과 말과 행동으로 예수 전하기 위해 헌신하는, 즉 그들을 인도하는 총체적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많은 열매 맺는 밀알의 모습입니다. 우리 가운데 정말로 제대로 되고 제대로 죽을 수 있는 밀 한 알만 여기에서 나오더라도 우리 가운데는 많은 열매를 분명히 맺을 수 있습니다. 그 한 알 한 알의 주인공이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